Pinky promise, pinky promise, yeah. 하얀 달빛마저 헤매는 밤 두근두근 떨려오는 내 맘. 누구나 특별한 너의 두 손을 잡고 영원히 멈추진 이 순간을 붙잡고 노래들어 빨리 저 우주 멀리. You know you're a 내 곁에서 we will never let it go. Come on, let's go. Pinky promise, 깊은 저 하늘에 새겨 우리의 판타지에. Pinky promise, 같은 꿈을 꾸지. 약속해줘 그 언제까지. 눈부신 태양 아래 Sunday, 어디를 떠나보면 Sunday. 손가락 걸고 약속한 시간에 You gotta say 누구나 특별한 너의 두 손을 잡고 영원히 멈추지 이 순간을 붙잡고 노래들어 빨리 저 우주 멀리. You know you're a 내 곁에서 we will never let it go. Come on, let's go. Pinky promise, 깊은 저 하늘에 새겨 우리의 판타지에. Pinky promise, 같은 꿈을 꾸지. 약속해줘 그 언제까지. 우아아아 우아아아. Tell me, tell me, just be honest. 우아아아 우아아아. If you let me, pinky promise. Don't be afraid. 유혹하지 않아 겁이 날 때. Don't be shy. 이런 내가 있어 늘 네 곁에. 정해진 운명처럼 나의 soulmate. 언제나 새로 I'm gonna hit my way. Come on, let's go. Pinky promise, 마치 마법처럼 새겨 우리의 판타지에. Pinky promise, 마치 운명처럼 이끌어 우리의 그날처럼. Tell me, tell me, just be honest. If you love me, pinky Promise.
안녕하세요.
와, 와. 사람 많아.
와우. 둘, 셋.
하와, 안녕하세요, 버스터즈입니다.
안녕하세요, 버스터즈입니다. 와, 우리 한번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19살 세라라고 합니다.
와, 세이라.
안녕하세요. 저도 일본 오사카에서 왔습니다. 18살 타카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터즈 리더 지은이라고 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에서 온 나미라고 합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버스터즈 막내 민지라고 합니다.
오케이, 좋았어.
와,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기다려줬죠. 진짜 안 추워요? 괜찮아요?
추워요? 안
괜찮아요?
안 추워요.
추워요.
우리 안 춥지? 우리 진짜 안 추운데.
우리는 안 추워요.
춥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핫초코 드세요.
진짜.
핫초코.
핫초코 드세요. 아, 우리 화이트 콤부차가 어딨죠?
아, 여러분, 저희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받았어? 받았어요?
받았어요?
받았어?
아, 선물은요.
잘했어, 잘했어. 우리가 알려줘야지.
저기 오른쪽 뒤에 저기, 아, 저거가 쓰레기가 아니고요.
어디, 어디? 아, 저거 쓰레기 아니었구나. 쓰레기인 줄 알았어.
저거 화이트 콤부차인데요. 저거 여러분 한 100개, 10개씩 집어가셔도 된다고 합니다.
네, 원하는 몇 개든, 몇 개든 가져가요, 저거.
원하는 만큼 가져가시면 됩니다. 많이 많이.
네. 아, 진짜요?
오, 다행이다.
또 가져가세요.
무한리필이에요.
가져가요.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무한리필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아니, 고깃집은 아니에요.
아, 무한리 고깃집은 아니지만 화이트 콤부차.
<laughs> 무한리필인가?
네. 저희 이제 다음 곡 한번 가볼까요?
네.
다음 곡 뭐예요? 여러분 맞춰보세요.
뭐야?
뭘 것 같아요?
뭐게요?
피오!
네, 콤부차 10개 가져가세요.
와, 선물입니다. 네, 그럼 저희 피오니아랑 한 곡 이어서 하는데요. 한 곡 이어서가 뭐죠? 피오니아랑 아이야입니다.
아이야. 아이야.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고맙게도 나만 몰랐었던 이 얘기 조금씩 난 조심스레 알아가. 내 주위를 맴돌던 많은 얘기들이 하나 둘씩 내게 들려와. 밤새도록 아파했던 내 맘이 너와 마주치는 순간 녹아내려. 나도 알지만, 나 잘 알지만, 아니란 걸 잘 알지만, 누가 뭐라 해도 내게 오직 너뿐인데 baby. 입술만 깨물잖아. I never love it. You can say that again. Can this be love? 미쳐버린 걸까? 나도 잘 몰라. Feel this way. Toxic too high. 이건 마치 반응할 수 없는 no mercy. 끌리는 대로 가 멈추지 마. 이젠 내 가슴을 나의 두 눈 속에 소중하게 간직해둘래. 밤새도록 아파했던 내 맘이 너와 마주치는 순간 녹아내려. 나도 알지만, 나 잘 알지만, 아니란 걸 잘 알지만, 누가 뭐라 해도 내게 오직 너뿐인데 baby. 입술만 깨물잖아. I never love it. You can say that again. Can this be love? 미쳐버린 걸까? 나도 잘 몰라 정말. 가슴 깊이 묻어봐도 난 바꿀 수가 없어. 뒤돌아보고 또 손 내밀어봐도 또 변하잖아. I never love it. You can say that again. Can this be love? 미쳐버린 걸까? 나도 잘 몰라 정말. Feeling, feeling, feeling this way. Nothing gonna change my love. Feeling, feeling, feeling this way. 끝나지 않을 my sweet thing.
와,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바로 바로. 아이야 아이야.
여러분 춥지만 화이팅! 우리 안 추워.
첫눈에 반한다는 말 거짓말인 줄 알았어. 영화나 드라마나 가능할 것 같은데 머릿속에 들어와 그 손을 헤엄치나 봐. 어른인 척 해봐도 네 앞에선 아이야. 두 눈을 감아 띵 하고 윙크할 때면 입꼬리 위로 윙 하고 웃어줄 때면 난 몰라 이야 이야 어쩌면 좋아. 난 솔직하게 싫은데. One, two. 네가 내 맘을 꼭 박혀서 난 아이야 아이야. 네가 내 맘을 쿡 찔러서 난 아이야 아이야. 어떻게 할까 아이야. 고백을 할까 아이야. 너무 떨려 난 자꾸 못 자. 오늘 밤은 다 잤어. 아이야 아이야. 지금 내 맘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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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심장 소리가 들킬까 봐. 아니야 아니야 그럴 때가 아니야 아니야. 너무 떨려 난 자꾸 못 자. 오늘 밤은 다 잤어. Stop. 잠깐 이 정도면 안 돼도 될 것 같은데 여태 뭐 했어. 쌤 알면서 모른 척한 거라면 진짜 넌 나빴어. 그럼 내가 뭐가 돼. 그러면은 너 안 돼. 솔직히 너 다 알지. 이러는 거 맞지. 그렇다고 해도 소용없어. 애매한 feeling. 입술을 마주 하고 삐져 있으면 뒤에서 나를 확 하고 안아줄 때면 난 몰라 이야 이야. 어쩌면 좋아. 너무 티가 나면 싫은데. One, two. 네가 내 맘을 꼭 박혀서 난 아이야 아이야. 네가 내 맘을 쿡 찔러서 난 아이야 아이야. 어떻게 할까 아이야. 고백을 할까 아이야. 너무 떨려 난 자꾸 못 자. 오늘 밤은 다 잤어. Can I get a woman? 혹시 몰라 자고 있니 꿈에 한 번쯤 One more chance. 내 목소리가 들리고 있을지 몰라. 살며시 부는 바람에 이 말 전하고 싶은 걸. 너를 사랑한다고. One, two. 네가 내 맘을 꼭 박혀서 난 아이야 아이야. 네가 내 맘을 쿡 찔러서 난 아이야 아이야. 어떻게 할까 아이야. 고백을 할까 아이야. 너무 떨려 난 자꾸 못 자. 오늘 밤은 다 잤어. 아이야 아이야. 지금 내 맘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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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심장 소리가 들킬까 봐. 아니야 아니야 그럴 때가 아니야 아니야. 너무 떨려 난 자꾸 못 자. 오늘 밤은 다 잤어.
다들
더워요?
와, 우리 너무 더운데?
저 완전 더워요.
이 에너지를 전달하고 싶다.
하나도 춥지가 않아요.
이거 너무 더운데 우리.
아,
좋은 생각 났는데 여러분 이제 저희가 만나면은 춥잖아요.
네.
이제 겨울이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 춤을 알려주고 다 같이 추는 거.
아, 좋다.
어때? 그럼 좋은 운동도 되고 안 추워.
네. 우리 나중에 그런 이벤트를 하나씩 한번 열어볼까 하네요.
완전 좋아. 너무 좋아. 일석이조 이거.
너무 좋아. 우리도 덥고 버추도 덥고 일석이조.
그러니까. 아, 근데 우리 이따가 팬미팅 하잖아요.
아! 여러분, 저희 완전 좋은 소식이네요. 팬미팅이 있습니다. 와, 여러분 안 좋아요?
그러면 그때 버스터즈 춤 알려주는 거 어때?
아, 그때요? 맞아. 아, 좋아, 좋아.
<laughs> 다들 버스터즈한테 레슨 받고 싶지 않아요?
너무 좋아.
<laughs> 여기 다 받고 싶나 봐.
여러분,
좋아요. 그럼 한 명당 5만 원씩 받는데 괜찮아요?
아, 이거 아니야. 안 되지. 무료 콘서트 무료야, 무료.
무료, 무료로 할게요.
무료, 무료.
1일 1 무료.
어지야, <laughs> 어떡해.
아, <laughs> 여러분, 이제 저희 마지막 공연입니다. 아, 괜찮아요. 저희 팬미팅 있으니까 괜찮아요.
어떡해. 아, 괜찮아요.
아쉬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쉬워.
마지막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보시지 않았던 무대인데요.
곡이 뭐죠? 아니, 그래도 많이 보지 않았을까?
사랑의 배터리요?
아니요.
Ladies. 네, 사랑의 배터리는 아니고요. <laughs> 뭐예요?
아니고요.
마지막은 울랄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울랄라입니다.
울랄라.
울랄라 아세요? 아니죠. 그러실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울랄라.
네.
저희 버스터즈 곡인데요. 그죠?
네, 맞아요.
네.
그럼 저희 마지막 곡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네.
우리 힘차게 Let's go!
Go!
아, thank you.
세상 너무 빠르지 따라가기 바쁘지 또 신경 안 써. This is my answer. 넘어지면 아프지 그냥 울고만 싶지. 그럼 그냥 울어. 그거 맞아. 너 매력적인 너. 완벽할 필요 없어. 알겠니? 난 나일 뿐인걸. 우와, 행복의 no limit. 비교 따윈 이미 쏙쏙 잘라버렸어. Okay, okay. 걱정하지 마.
뭐라 해도 전혀 아무렇지 않아요. So cool 하니까 자신 있게 당당한 내 모습 내가 봐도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울랄라 울랄라 내가 바로 예뻐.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Mayday mayday mayday. 쫓아가다 넌 못돼. Look at you, look at you girl in the mirror. 자체만으로 unique해. 고민 날려버려 이 순간. 다른 시선들은 I don't care. 주인공은 너. 꿈을 다 펼쳐가 let's go. 완벽할 필요 없어. I am me. 난 나일 뿐인걸. 우와, 행복의 no limit. 비교 따윈 이미 쏙쏙 잘라버렸어. Okay okay 걱정하지 마요. 뭐라 해도 전혀 아무렇지 않아요. So cool 하니까 자신 있게 당당한 내 모습 내가 봐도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갇혀있던 틀 깨고서 날아가고파. 누구보다 내 자신을 더 아껴줄 내가 되길 원해. Let's get this show. Hey! Okay okay 걱정하지 마요. 뭐라 해도 전혀 아무렇지 않아요. So cool 하니까 자신 있게 당당한 내 모습 내가 봐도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 울랄라 울랄라 내가 바로 예뻐. 울랄라 울랄라 baby. 아, 너무 예뻐.